꼬마 한 명이 가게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.
뭐 필요해?
아주머니, 이거 오백 원으로 바꿔주세요.
이 조그만 걸 오백 원으로 바꿔달라고?
사장님, 이거 얼마예요?
오백 원입니다.
오백 원만 있으면 돼요, 제발요.
에이, 그럼 바꿔줄게. 그런데 이 돈으로 뭘 하려고 그러니?
엄마한테 전화하려고요. 할머니가 그러는데 엄마는 하늘나라에 가셨대요. 아주 아주 오랫동안 돌아올 수 없다고 했어요.
여자는 잠시 생각하더니
자, 전화벨이 열 번 울리면 엄마가 받을 거야.
하나, 둘, 셋, 아홉, 열.
여자는 꼬마의 전화를 몰래 받습니다.
엄마, 엄마 언제 돌아와요? 엄마, 나 싫어져서 안 오는 건 아니죠?
우리 딸 착하지? 내가 크면 엄마가 꼭 돌아올게.
정말이에요? 진짜 진짜요?
그럼 약속이야.
그렇게 매일 어린 꼬마는 가게를 찾아오고 두 사람은 그렇게 추억이 쌓인다.
하루 종일 돌아다니지 말라고 했는데 옷 좀 봐라. 이게 뭐니?
꼬마는 조용히 안아준다.
할머니가 우리 이사 간다고 했어요. 아주 아주 먼 곳으로요. 그럼 아주머니도 저를 잊어버리실 거예요? 제가 가면 저를 그리워하실 건가요?
이 작은 말썽꾸러기가 가면 기쁠 뿐이지 뭐.
꼬마는 기다렸다는 듯이 작은 선물을 주게 된다. 그 안에는 어린 소녀의 마음이 담긴 편지 한 통이 있습니다.
나의 엄마, 나는 엄마의 모습을 점점 잊어가고 있어. 엄마가 빨간 귀걸이를 좋아했다는 것만 기억해. 하얀 블라우스를 즐겨 입었던 것도. 꿈속에서 엄마를 자주 만나. 어느 날 방과 후 복도에서 엄마와 똑같은 귀걸이를 주었어. 그 순간 엄마가 돌아왔다고 생각했어. 엄마가 아직 살아있다면 이런 모습일 거야. 그날부터 내게는 새로운 엄마가 생겼어. 하지만 언젠가는 그 아줌마도 나를 떠날 거라는 걸 알고 있어. 그날이 최대한 늦게 왔으면 좋겠어.
편지를 읽자마자 여자는 역으로 향하게 되고 꼬마를 찾지만 보이지 않는다. 그 순간 꼬마를 만나게 되고
하영아, 이건 하늘나라 전화번호란다. 어디를 가든지 엄마에게 전화하는 것만은 잊지 마.
엄마, 계속 엄마에게 전화해도 되나요?
응.
어서 가자.
그렇게 둘은 이별을 한다. 그렇게 몇 년이 흐르게 되고
아, 소희야, 그 나이에 아직도 가게만 지키고 있으면 어떡해?
사람을 기다리고 있어요. 돌아왔는데 날 찾지 못할까 봐요.
남자라도 기다려?
그때 전화가 울리고
여보세요? 누구세요?
엄마!
때로는 선한 거짓말이 더 큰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교훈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